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에 와가지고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고 재미없는 이야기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맡은 역할인 만큼 좀 참고 잠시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가능한 한 길지 않게 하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들 한번 보시면 오늘 같은 날이 이제 코참의 제일 1년을 결산하고 또 나름대로 celebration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차피 오셨으니까 코참이 무슨 일 하는 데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거다 하는 그런 정도는 오신 김에 좀 알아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코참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뉴저지에서 이만큼 여러분들이 모일 수 있고 하기에 큰 행사로 자리 잡고 또 나름대로 큰 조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또 한 1년을 돌아보면 나름대로 하는 일들이 이제 코참이 하는 일 중에서 제일 큰 일이 우리 회원사들 서비스들을 확충하는 일을 제일 많이 합니다. 어떤 일들이냐면 세미나를 매달 개최해서 무슨 미국 세계 경제 전망이라든가 또 상거래 분쟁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할 거다 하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슈들에 대한 세미나들을 매달 개최를 하고 매번 할 때마다 꽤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서 듣고 들어가시고 그렇게들 합니다. 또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만 FTA가 비준이 되게 하기 위한 지원 활동들이 저희들 코참에서들 했던 가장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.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나름대로 한국 대사관 또 총영사관들하고 협력을 해서 각 지역들 방문해서 설득 작업도 하고 또 워싱턴도 가서 관련된 의원들한테 또 설득 일들도 하고 또 메일도 발송하고 하는 일들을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동안에 저희들이 그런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또 세 번째로는 동포 사회들하고도 우리가 어떻게 좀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하고 있는 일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일들이 동포 자녀들에 대한 인턴 기회를 여름에 제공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많은 학생들이 참여들을 이제 해오고 있었고, 가끔 우리 신문에서도 보셨는지 모르지만 참석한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경험들을 하고 갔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금년에는 전체 한 90여 명을 우리가 받아서 각사에서들 인턴 연수를 하고 돌아갔습니다. 작년에 56명 한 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많이 늘었고 또 이런 활동은 아마 지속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또 하나는 이 코참 산하라기보다 코참에서 하고 있는 한국 학교가 있습니다. 우리 그 한국 학교에서 가능한 한 우리 제2세들이 한국말을 잊어버리지 않고 얼마나 bilingual하게 잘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, 그런 일들을 그냥 간단히 하는 일들이 아니고 상당히 여러분들이 한글학교 우리 이사장님도 오셨고 교장 선생님도 오시고 그랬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고 또 아마 거기 오는 학생들은 굉장히 힘들어할 정도로 아주 터프한 교육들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학생들이 늘어서 금년에는 311명까지 교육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활동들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. 이러이러한 많은 활동들은 또 아시다시피 그냥 되는 일들이 아닙니다. 또 이 코참 내에서 분과위원을 만들어서 각 분과위원회별로 나름대로 다 이렇게 나와 있는 자기 일들도 바쁠 테지만 나와서 이런 일들에 상당한 시간을 투자하는 그런 또 투자를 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참 회장으로서 수고해 준 여러 분과위원장님, 각 분과위원으로 일해 주신 회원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